크로키 모임 1기. 지금은 뭐 2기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일단 그냥 처음부터 그럼 보도록 할게요. 이 친구는요, 편집자님이십니다. 여기 처음에 틀어져 있던 이미지 요 세 개를 이제 첫 주에 하고 마지막에 이제 좀 어느 정도 관찰력이 늘었는가 점검할 겸 마지막 주에도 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 그림을 이제 모든 여기 아래 이제 나와 있는 목록의 사람들이 모두 다 이 그림을 첫 주, 마지막 주 이렇게 한 걸 이렇게 비교한 걸 올리셨고, 아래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또 질문할 내용을 이렇게 올려주셨어요. 일반 크로키 할 때 제가 이렇게 예전에 설명한 것처럼 빗금 말고 자유롭게 선을 그어서 면적을 채우는 걸 해봤는데, 요거 아까 요거겠죠? 이게 맞나요? 괜찮아요. 이렇게 하는 거 괜찮은데, 이런 거를 이제 자유롭게 쓸 때 밀도를 채운다거나, 그리고 묘사의 어떤 차이를 살짝 내가 어떤 거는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다, 어떤 거는 그냥 선으로 그리는 게 맞겠다 하는 것들을 조금은 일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이게 이제 한두 번 할 땐 당연히 힘들겠죠. 근데 이거를 이제 좀 익숙해지면은, 제가 그냥 이런데 지금 막 하고 있는 것처럼 얘는 조금 이렇게 결들이 보이게 이렇게 했는데, 그게 아니고 진짜 막 그린다고 치면은 저는 이게 이제 막 그리는 거니까 얘 자체로 이렇게 밀도감이라든지, 그죠? 비슷한 밀도감으로 경계나 이런 것들이 또렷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좀 또렷할 곳들에는 이렇게 겹선을 좀 써준다거나 조금 더 힘을 줘가면서 이렇게 그려주면은 또 어찌 보면 형태가 이렇게 좀 드러날 수 있겠고요. 그 선의 그 양 자체로 해서 이렇게 밀도를 맞춰서 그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 면적을 뭐 그냥 이렇게 지저분하게 막 칠하는 게 아니라, 여기가 좀 진할 것 같으면 딴 데는 이렇게 대비를 좀 덜 주고 싶어 하면은 여기에도 살짝 살짝씩 이렇게 선을 써가면서 이렇게 해주면 어때? 적당한 밀도감으로 그림이 그려졌죠. 그죠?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죠. 당연히 이렇게 그리면은 이제 섬세한 처리는 못 할 거예요. 근데 뭐 이렇게 하니까 조금 그리는데 피로감도 적을 거고, 적당히 이렇게 밀도감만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소묘랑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소묘를 조금 더 러프하게 처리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요거는 꽤 재미난 방식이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도 한 번쯤 이렇게 시도해 보면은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아마도 저 친구가 저렇게 그린 게 지금 보니까 이건 것 같아요. 뭐냐면 제가 저 어때요? 지금 이거 할 때 그냥 완전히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데 있어가지고 그냥 좀 여기가 이 정도 밀도다 하면은 이 정도 비슷한 밀도인 데를 이렇게 다 같이 가는 거예요. 아까 저런 근육질의 남성을 그린다고 치면 말이죠. 그러다가 일단은 비슷한 밀도를 이렇게 쭉 갔다가 여기가 좀 더 어두워 그러면 이렇게 좀 더 밀도를 높여주는 거지. 근데 이거를 경계를 저 친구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이제 일반 크로키 하듯이 이렇게 쭉쭉 이제 구역을 이렇게 나누는 거죠. 그 다음에 나중에 색칠 공부를 그냥 대충 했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 거죠. 그러니까 뭔가 이질감이 좀 나는 거야. 그게 아니라 이렇게 했더니 어때요? 조금 더 이렇게 뭔가 몽글몽글하게 특징들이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지는 것 같죠? 그죠? 이렇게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갈수록 무지성 크로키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. 크로키를 하면서 인체 공부도 됐으면 하는 욕심인데 방법이 있을까요? 자, 이게 좋은 질문이고 되게 약간 잘 파악하셨어요. 뭐냐면은 크로키라는 것들은 결국은 과정이 이거예요. 일단은 앞에 대상이 있어요. 대상을 눈으로 보고 머리가 연산을 해서 걔 형태를 내가 따라 그리게끔 이제 프로그래밍이 돼 있는 거죠. 그거를 뭐 이런 한정적인 도구로 그릴 때는 어디까지 그려야 될까 하는 식으로 하는, 어찌 보면은 꽤 단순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이걸 상상만으로 하면 막 구체적인 거나 뭐 정보의 어떤 차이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가면서 이제 창작을 할 때는 그렇게 조금 어렵겠지만, 지금 이거는 짧은 시간에 하는 거기도 하고 꽤 어찌 보면 단순 노동이에요. 물론 마냥 쉬운 거는 당연히 아니겠지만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꾸준히 많이 하면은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요거는 워밍업 단계라고 보면 돼요. 얘를 통해서 그림 연습을 하는 게 아니고요. 크로키는 그냥 계속해서 이렇게 워밍업을 시켜준다. 계속해서 관찰력이라든지 이런 집중도를 잃지 않게끔 준비를 하는 단계인 거고요. 나머지 이제 공부할 때 이제 더 집중해서 그걸 할 때는 내가 이제 본 거를 그대로 쏟아내는 게 아니고 본 거를 이해한 다음에 쏟아내야지 그게 이제 공부가 되는 거겠죠. 그냥 본 거를 따라하는 거는 이제 어때요? 중간 연산 과정이 없잖아. 그죠? 근데 본 거를 머릿속에서 해석을 한 다음에 저거는 저래저래서 이렇게 보이는 거구나 해석을 한 다음에 뽑아내면은 그거는 이제 내 걸로 습득이 되는 거지. 그런 과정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크로키를 하면서 이렇게 한다기보다 따로 공부를 하면 된다. 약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좋습니다. 아무튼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. 잘 봤습니다. 자, 이 친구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약간 이제 명암을 일부러 이렇게 한 것도 보이고요. 이 친구 것도 일단 먼저 이걸 리뷰를 하자면은 여기서 큰 흐름 봐주려고 한 게 느껴지죠. 지금 보시면은 분명히 이때 이제 선을 훨씬 더 유려하게 조금 더 천천히 쓰는 거에 익숙해져 가지고 퀄리티적으로는 훨씬 더 많은 디테일을 담을 수 있게끔 이 아래쪽이 디테일은 분명히 높아졌어요. 그죠? 근데 이때 조금 5분에 가깝게 진짜 심플하게 얘를 투톤으로 봐주는 것들을 해내셨네요. 그쵸? 그리고 그 톤 자체는 얘가 이제 흰 옷이어가지고 이렇게 진하진 않지만 일부러 조금 과장을 해가면서라도 이렇게 딱 눈에 띄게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. 저는 당연한 얘기죠. 여러분들도 아마 동의하실 거예요. 이 위쪽 그림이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오고 어떤 건지 잘 알아보겠죠. 분위기 같은 거. 아래 거는 분위기 같은 게 엄청나게 이렇게 드러나 있진 않아요. 선들이 이렇게 좀 어지러워서 옷이 이렇게 팔랑이는 그런 느낌들은 좀 잘 전달된다고 볼 수 있겠지만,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좀 명확한 그런 이미지는 오히려 위쪽이 더 낫다라고 아마 여러분들 동의하실 거라 믿어요.
결국은 이제 크로키 같은 걸 얘기할 때 이제 관찰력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이런 것들을 많이 보려고 하면은 더 좋겠죠. 아니면은 강조할 거를 더 강조해 준다거나 더 분석한 거죠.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림은 오히려 조금 더 단순해질지도 몰라요. 근데 강조할 걸 좀 강조해 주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옷주름 중에 이렇게 힘이 실리는 부분을 이렇게 좀 진하게 이렇게 딱 처리하다가 좀 그냥 적당히 이렇게 울퉁불퉁하기만 하다 하는 부분은 그냥 이렇게 쭉 넘어가다가, 그러면 나중에 옷주름 같은 거 그릴 때 이런 데 위주로 조금 더 이렇게 딱 선명하게 해주고 이런 데는 좀 또 이렇게 흘러가고, 이러면은 굉장히 이런 펜선만으로 하는 거 와중에도 조금 더 여기에 약간 선이 이렇게 좀 각져서 들어간다거나 하는 식으로 또렷하잖아요. 아무래도 이렇게 힘없이 나오는 이런 선보다 또렷하게 이렇게 나오는 선이 아까 얘기한 그 대비의 측면에서도 훨씬 더 눈에 띄죠. 눈에 띄는 것들을 담아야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가면서 그리면은 같은 식으로 이렇게 그냥 서 있는 사람을 그린다고 해도 훨씬 더 선명해 보이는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을 거거든요. 그런 식으로 선 자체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그런 처리가 있었으면은 그림이 굳이 명암을 안 넣더라도 또 힘있게 나오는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아마 제가 알기로 운영을 지금 하고 있죠. 피드백 받고 싶은 거, 가장 부족한 부분이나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또 한 가지 방식의 크로키를 계속해서 연습해서 그거를 표현력을 어떻게 보면은 딱 꼼꼼하게 만드는 게 좋은지, 아니면 여러 방식의 크로키를 시도하는 게 좋은지 그게 궁금하다. 예를 들어서 투톤으로 나누는데 이 말을 투톤으로 나눠봐요. 잘 나오겠어요? 예쁘게? 애매하게 그려지겠죠. 그러면은 얘는 좀 다르게 그리는 게 낫지 않았을까? 그죠? 그렇게 되겠고요. 이런 사람은 이 표현 방식 꽤 어울리죠. 아무래도 명암이 강렬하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투톤으로 심지어 이렇게 뭐 표현법 자체는 이렇게 뭐 강약 조절 같이 이렇게 두껍게도 썼다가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. 굉장히 정돈도 잘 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막 크로키 같이 조금 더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정보를 늘리려고 한 게 아니고 자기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단위 정도로만 해서 그냥 깔끔하게 그린 그냥 그림이죠, 이거는. 그래서 크로키 같다라는 느낌은 살짝 좀 약해요. 아무래도 3D 모델링 된 거를 이제 한번 시도해 본 거구나. 요거는 10분 동안에 이거 그냥 어떻게 보면 정밀 묘사하듯이만 그냥 접근을 했죠. 근데 뭐 이거를 위에 것처럼 그린 거 자체는 뭐 짧은 시간에 그래도 정밀하게 잘 그렸다 정도? 그렇게는 볼 수 있겠죠. 근데 얘 자체가 이런 식으로 보이느냐 하면 그렇지는 않잖아요. 그죠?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이미지로 보이기 위한 적합한 표현 방식이 아닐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된 거겠죠. 그래서 표현 방식을 어떻게 하는지도 분명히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. 크로키 그림 자체를 검색을 많이 해보세요. 그러면은 다양한 방식들 많을 거야. 여튼 그렇게 좀 얘기하면 좀 도움이 되겠죠. 넘어갈게요.